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anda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가발을 쓰고 자연인의 모습으로 왔는데, 네, 오늘은 드디어 만찢메 8탄 맞나? 네, 만찢메 8탄입니다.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네이버 웹툰의 신비의 여주인공 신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청이 진짜 너무너무 많았는데요. 요청이 많았지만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뭔가 나랑 너무 다른 이미지와 다른 영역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도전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웹툰 메이크업이지만 그래도 daily로 좀 활용할 수도 있고 촉촉하지만 끈적이지 않고 무겁지 않게 표현을 해서 여름에도 이렇게 daily로 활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시작해볼까요? Go go! 일단 제가 지금 기초는 하고 온 상태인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선크림부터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할 선크림은 달바의 에센스 선크림입니다. 우리 궁금이들 너무 익숙한 선크림이지 않나요? 오늘 이렇게 달바의 러브콜을 받아가지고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 제가 전에 한번 달바의 세럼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이 선크림도 너무 좋아한다라고 잠깐 언급을 드렸었고 그 이후에 되게 선크림을 많이 썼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달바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드리면은, 달바 브랜드는 전 제품에 항산화에 탁월한 이탈리아 명품 원료인 화이트 트러플을 함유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전에 소개했던 제품도 화이트 트러플 세럼이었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제품들도 화이트 트러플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 이 선크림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선크림이 진짜 너무 촉촉하고 마무리감이 끈적이지 않아가지고 정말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로션처럼 발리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수분 에센스 제형에다가 선 기능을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메이크업 했을 때 좀 은은한 광이 돌게 하면서 되게 피부가 이렇게 쫀득쫀득해 보여가지고 파데프리 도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선크림이에요. 제가 진짜 사비로 이거를 구매해서 한 3통째 썼어요, 진짜로. 제가 피부 엄청 민감하잖아요, 여러분. 피부에 좀 자극적일 수 있는 에탄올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자극 없이 저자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입니다. 지금 한 겹 발랐는데 백탁 현상이 진짜 1도 없거든요. 묻어남 같은 거 하나도 없이 daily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목이나 바디에도 넓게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찐 추천템이에요, 정말로. 약간의 좀 TMI인데 전에 달바랑 협업하고 나서 브랜드 측에서 내가 만든 영상을 어떻게 봤을까 약간 이렇게 좀 궁금해해가지고 제가 소속사 담당자분한테 여쭤봤어요. 달바 브랜드에서 영상 괜찮아 하셨냐고 이렇게 여쭤보니까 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다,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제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잘 나온 것 같다. 선크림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 이렇게 <laughs> 얘기를 드렸더니 담당자분께서 아, 안 그래도 선크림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러면서 아, 정말 마음에 드셨나 봐요 해가지고 그 뒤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영상에서 TMI지만 정말 찐으로 추천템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쿠션 제품 하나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광채 쿠션인데 엄청 얇게 올라가면서 피부 결만 정돈해주는 그런 쿠션이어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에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얇게 얇게 올라가요. 피부 표현도 딱 봤을 때 뭔가 두껍게 표현되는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인 것 같은 느낌? 오늘 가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신비 메이크업을 만찢메 처음 기획했을 때부터 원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발이나 이런 거를 찾기가 너무 <laughs> 힘든 거예요. 신비가 보면은 머리 색이 약간 크리스탈 느낌 나는 그런 머리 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아무리 찾아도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결국 해외 직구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의 정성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밖에서는 절대 못 쓸 것 같은 그런 가발이에요. 뭔가 내가 딱 유니콘이 된 것 같은. <laughs> 실제로 탈색하고 이런 컬러 하면은 정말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겹 얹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컨실러입니다. 이거는 조금 어두운 컬러의 컨실러인데 트러블 자국들을 좀 가려줄게요. 다크서클 쪽도 같이 커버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줬습니다. 되게 얇게 올렸고 컨실러도 조금밖에 안 발라서 엄청 답답하지 않고 촉촉한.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 마음이 아프네요.
어머 깜짝아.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뭐야. 놀래라. <laughs> 뭐라 그랬지? 네, 이렇게 촉촉하면서도 무겁지 않은 피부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브로우 그려줄게요. 아이브로우는 제 눈썹에서 좀 연장해가지고 연하게 그려줄게요.
제 눈썹보다 길게 하면서 약간 얇고 이렇게 올라가 보이는 느낌으로 그려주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쉐딩 먼저 해줄게요. 오늘은 쉐딩으로 윤곽을 좀 먼저 잡고 들어가야겠어요. 어떻게 하면은 그 신비의 오밀조밀한 느낌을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요즘 웹툰들이 되게 드라마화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신비도 이번에 드라마로 나온다고 그러던데 제가 드라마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웹툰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도 웹툰을 드라마화한 거는 웬만하면 좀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요 신비도 드라마로 나온다는데 어떨지 궁금해요. 입술도 되게 도톰하게 생겨가지고 입술도 쉐딩을 해놔야겠어요. 입꼬리도 살짝 쉐딩 해주고 인중에도 여기 살짝 콕 찍어줄게요. 약간 이렇게 입술이 좀 도톰해 보이게끔. 그리고 턱 쉐딩도 해줄 건데 제가 하관이 되게 짧은 얼굴이잖아요. 둥글 넓적한 스타일? 근데 신비는 진짜 저랑 너무 다른 뾰족한 그런 얼굴형이잖아요. 최대한 여기 밑에는 안 건드리고 옆에만 좀 깎아야겠어요. 일단은 최대한 해봤는데 됐는지 모르겠네요. 아이섀도우로 아이 메이크업 해주도록 할게요. 신비가 보면은 눈이 전반적으로 좀 붉은 느낌이 나길래 이렇게 약간 붉은 컬러들이 섞여있는 팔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있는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넓게 깔아주고요. 반대쪽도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눈 밑에 쪽은 조금 넓게 영역을 잡아줄게요. 그러고 보니 오늘도 웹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야겠죠? 요 네이버 웹툰의 신비라는 웹툰은 아직 그렇게 많은 스토리가 진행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전에 윈터우즈라는 웹툰이 있었는데 그 웹툰 작가님이 이번에 이제 연재를 하고 계시는 건데 그 윈터우즈도 정말 재밌게 봤었거든요. 일단 그림체부터 너무 예쁘고 스토리도 너무 재밌고 로맨스인데 좀 힐링이면서 스토리의 전개도 되게 재밌고 흥미진진하고 이런 웹툰이었는데 그 작가님이 이번에 이렇게 연재하시는데 이 웹툰도 너무 재밌고 아직 많은 얘기가 나오진 않았지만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 웹툰이에요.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고 윈터우즈 웹툰도 안 보신 분들이 있으면은 꼭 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끝에 있는 진한 로즈 컬러로 음영 좀 더 잡아줄게요. 일단은 스토리도 스토리고 그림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볼맛이 나요. 어떻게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릴까요?
웹툰 얘기한다 했으면서 갑자기 그림체 얘기하고 있네. 일단은 신비라는 웹툰은 줄거리를 짧게 얘기 드리면은
긴 잠에서 깨어난 미지의 생명체 신비와 그녀를 사랑하게 된 가람의 사랑 이야기. 나의 뮤즈가 되어줄래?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은 로맨스물이고요. 신비라는 인물이 미지의 생명체거든요. 사람인지 아니면은 뭔지 모를 그런 생명체인데 인간인 남주인공 가람과 같이 생활을 하게 되면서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고 신비라는 생명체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알아나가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아직 몰라가지고 <laughs> 저도 궁금해요. 지금 제일 부러운 사람 작가님. 작가님만 아는 스토리. 이렇게 로즈빛 섀도우로 음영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줬어요. 일단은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찝겠습니다. 근데 이 웹툰이 진짜 그림체가 정말 너무 예뻐요. 웹툰보다는 수채화 같은 삽화 같은 느낌이에요. 일러스트? 약간 장면 장면 하나하나가 일러스트를 그린 것 같은 그런 그림체를 가지고 계세요. 진짜 제가 절대 못 그리는 스타일. 제가 미대를 나왔지만은 똥손 이런 건 아닌데 그림에 대한 그런 열정이 좀 없어서 그런지 예쁜 그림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림을 접은 지 한참 됐습니다. 지금은 뭐 취미로 한 번씩 그리고 있긴 한데 얘기가 좀 <laughs> TMI로 됐지만 저는 진짜 못 그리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뷰러를 찝어줬고 오늘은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사용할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좀 수채화 같이 은은한 그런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블랙 컬러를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언더도 조금 쓸어줄게요. 언더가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제 짤뚱한 속눈썹으로는 안 되겠죠? 속눈썹아 힘내! 길어져 조금만. 그 다음에는 아이라인인데요. 트임할 때 정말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요. 1호, 3호, 5호 이렇게 가져왔는데 요 진한 게 1호, 그리고 살짝 연한 게 3호, 그다음에 글리터 컬러인 5호. 요거는 애교살에 바르면 좋고 요거는 아이라인, 그리고 요거 3호는 트임할 때 쓰면 좋더라고요. 일단 3호를 먼저 사용해볼게요. 3호가 살짝 브라운 컬러인데 약간의 붉은빛이 나는 브라운 컬러예요. 트임 라인 그려줄 때 진짜 자연스럽고 예뻐요. 애교살 밑에도 약간 해주면은 애교살도 좀 통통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1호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 쪽에는 살짝만 빼주고 점막을 채워줄게요.
다음에는 1호 컬러로 애교살에다가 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애교살이 뿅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팔레트에서 이 글리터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거를 눈두덩이에다가 얹어주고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도 얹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립 발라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제품으로 립 라인을 조금 더 확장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면은 밑에 입술은 그래도 괜찮은데 위에 입술이 여기 양옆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여기 중간에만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옆을 항상 살짝 확장시켜주는 편이거든요. 아래쪽도 조금만. 힙한 신비가 되어버렸어. <laughs> 여기서 손으로 좀 블렌딩 해줄게요. 브러쉬에다가 컨실러를 묻혀서 조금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오늘 바른 립은 이 제품입니다. 전에 청도복숭아 메이크업 할 때 이 젤라또 에디션 청도복숭아 컬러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앵두 요거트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요런 느낌의 컬러거든요. 쌩얼에 딱 바르기 좋은 그런 색깔입니다. 중앙에 이 컬러 살짝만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주 촉촉 탱글탱글한 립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블러셔는 아까 사용한 틴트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좀 촉촉한 느낌이 날 수 있게 볼 중앙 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이거는 스틸라의 하이라이터인데요. 이렇게 컬러가 세 가지나 있고 좀 바디나 이런 데 사용하기 좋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쇄골이랑 다 전반적으로 반짝거리게 한번 발라보려고요. 이 맨 첫 번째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쇄골에 살짝 반짝이는 느낌이 나도록 발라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컬러로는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이라이터까지 발라주었고 제가 준비해놓은 이 녀석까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입니다.